자극적인 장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자극적으로 다가와지면서 그 묘한 그 시-, 이 시나리오만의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놈들 내가 잡아야겠다.
어렸을 때 어떤 사고로 인해서 자신만의 어떤 트라우마가 생기고 평생을 그냥 누군가에게 헌신을 하고 누군가를 위해서만 살아온 것 같아요. 가족과 신뢰를 갖고 있었던 어떤 친구만이 그의 인생이었던 것 같고 그 감정을 이렇게 절제하고 억누르는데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감독님하고도 여러 방향으로 촬영도 해보고 감정 표현도 그리고 표정도 목소리 톤도 말투도 어, 좀 신경을 써서 했었죠.
어렸을 때 생각이 많이 났어요. 그리고 관계들이 되게 리얼리티하고 좋게 다가와서.
이게 우리가 한번 고생하면 진짜 여러 사람이 편해지는 거야.
사회에 대한 열등감, 성공에 대한 욕망 같은 것들이 서슴없이 나오는 친구인데 그런 부분들을 저도 갖고 있으니까 부각을 시키는 거죠. 이 영화가 재밌는 게 악의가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우발적으로 이러한 일에 엮여서 계속 벌어지잖아요. 저절로 집중돼서 찍었던 것 같아요.
정말 끝까지 잠시도 쉴 수 없는, <laughs> 예, 좀 뻔한 얘기긴 한데 정말 그랬어요. 예. 뭘 챙겨, 친구들 다. 민수는 친구들을 가족처럼 사랑하고 아끼는 캐릭터예요. 특히나 좀 신경 썼던 부분은 정말 더 오래된 친구처럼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많이 했어요. 그래서 감독님이랑 형들이랑 얘기 많이 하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고요.
때론 격렬하게 토론을 할 때도 있고 투닥투닥하는 재미가 있었고
같이 촬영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많이 의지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또 작업 환경은 또 간만이었던 것 같고,
각자의 선의가 상대방에겐 최악으로 다가오는 이야기인데 과연 좋은 친구들인가라는, 가장 오래 준비를 같이 한 사람이 유옥 촬영 감독님인데 원칙을 세웠었어요. 처음부터. 장난치지 말자.
사실적으로 보이고 싶었어요. 계속해서 관계, 관계, 관계로 영화가 힘을 받거든요. 걸쳐진 앵글, 실루엣의 어떤 느낌이랄까? 그런 부분에 공간의 어떤 사실성이 느껴지지 않나.
영화에서 되게 중요하게 차지하는 부분들이 세 인물의 공간들이잖아요. 어떻게 누아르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했었던 부분이고요.
저희 미술 감독님이 거의 마술을 부려놔가지고 기가 막힌 데를 만들어놨더라고요. 되게 꼼꼼하게 잘해주셨어요.
제가 한번 다시 해볼게요. 후반부로 만들어요. 한 번만 더. 너무 쉽게 먹길래.
정말 좋은 영화를 만들고자 고생하고 노력했었기 때문에 부끄럽지 않은 영화가 나온 것 같고,
즐겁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친구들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민수야, 인철아, 니들이 나 좀 도와주라. 그놈들 내가 잡아야겠다.
너 지금 뭔 소리 하는데?
나라도 잡아서 내 손으로 죽이든지 살리든지 해야겠어. 아무도 범인을 잡으려고들 안 해. 우리 엄마가 죽었는데.
아들이요? 가끔 오는 사람 중에 그 사장님이 아들 하던 양반이 있었는데.
전 할 말 없어요.
나 진짜 끝까지 갑니다.
너희 나한테 할 말 없냐?